십오 일부터 우리나라의 가장 힘이 센 놈들 누구야? 외국인들. 십오 일 전 후로 바뀌었어. 어, 포지션이 십오 일 전 후 삼 조를 사다가 삼 조를 사, 삼 조어치 사다가 십오 일 후로 부터부터는 삼백억으로 바뀌었어. 삼백삼십억, 삼백이십억으로 줄었어. 강하게 샀던 애 줄었어. 이건 왜곡이에요. 그러니까 얘, 이게 되게 안 좋은 거야. 그죠? 왜? 살짝 땡겨놓은 거는 지수를 땡겨놓고 밑으로 때리려고 땡겨놓을 확률이 있다고. 왜? 오월달 같은 경우는 호재보다 악재가 많아. 되게 떠있다 그랬잖아. 이게 이제 시-, 스케줄이라는데, 어, 봐봐, 여러분. 사월달 있고, 오월달 있고, 유월달에 있어. 이거 봐봐. 실적 발표가 사월달에 났죠? 그 실적 좋은 건 올라왔어. 그 다음 사월 이 중순에는 실적 발표하는 게 거의 없어요. 그리고 오월달에 봐봐. 애매한 구간이잖아요. 아무것도 없어, 오월달에는. 그죠? 그 다음 유월달에는 뭐야? 기대감이 붙을 거지. 칠월에는 실적 좋은 애들이 얘부터 그때부터 움직여. 그럼 오월달에는 아직 한 달이 더 있는데 굳이 주가가 올라갈 이유가 없다는 거야. 그래서 대외적인 악재, 매크로 변수가 좋아요, 안 좋아? 안 좋다고. 그렇기 때문에 오월달에 쉬는 확률이 많아요. 이게 타임 스케줄이라고 보는 거야. 이걸 보는 거야. 거기니까 수급이 주는 거야. 그래서 제가, 어, 십오 일부터는 외국인들이 매수량 줍니다. 아마 잘못하면 매도로 나올 수 있어요? 억지로 끌어올린 거지. 오월달에 매도 나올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예측을 하자는 얘기예요. 예측을 않고 가만히 있으면 맞으면 아파. 그렇기 때문에 흐름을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기본적인 이 스탠스는 여러분들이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. 아, 이해됐나요? 그러니까 얘는 더 밀릴 확률이 많아요. 오케이? 자, 이해됐죠? 자, 여기까지 이해됐다. 연구 한번 쳐봐요. 이게 이제 오월달에 일어날 일들이야. 일어날 일들이에요. 오월달에 일어날 일들이야. 그렇기 때문에 얘 많이 밀릴 수 있어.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뭐예요? 여기도 봐봐. 파동이 하나, 둘, 이게 세, 세 개, 세 개 다 나왔죠? 봐봐. 이게 하나, 둘, 삼 파동 끝났어, 여기. 그럼 여기는 꺾이는 파동이 얘를 밀린다 그러면 많이 밀릴 수 있어요. 저점 한번 테스트 잡으러 갈 수 있어요. 그래서 오월달에는 좀 세게 밀릴 수 있다. 이걸 좀 예측을 해놓고 있어야 돼요. 어, 알겠죠? 그러니까 제가 대형주보다는 코스닥 쪽으로 개별 종목으로 가자라고 말씀드렸던 게 여기 깊게 빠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오월달에는 그렇다고 전체적인 스탠스는 안 좋은 게 아니야. 어, 올해는 좋아요. 다만 쉼을 쉬었다 갈 수 있는 상황이 있다라는 것들이 오월이 될 수 있다라는 것들 여러분들이 꼭 머릿속에 기억하면 돼요. 예. 예, 이해됐나요? 자, 이해됐죠? 이렇게 흘러갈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여기서 파동이 깨진다 그러면 하락 파동으로 막 낸다 그러면 좀 깊게 빠질 수 있어요. 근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많이 빠진다. Thank you야. 그냥 물량 받으면 돼요. 여기는 좀 더 깊게 들어올 수 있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보고요. 월봉도 마찬가지예요. 월봉 봐봐. 음.
어, 봐봐. 이 꼬리가 좋죠. 이게 주봉부터 볼게요. 주봉 봐봐. 그죠? 딱 어디야? 중간값이죠? 여기 애매한 자리란 얘기예요. 여기 고점과 어, 저점에 이 중간값이야. 딱 중간값 언저리에 있어요. 월봉도 마찬가지고요. 그죠? 이 꼬리가, 꼬리라고 그러잖아. 이 butterfly라 그래. 꼬리가 있잖아. 꼬리. 꼬리를 우리가 흔히들 얘기하는 걸, 어, 이게 꼬리라 그래. 예, 이 꼬리는 butterfly라 그래요. 이 꼬리가 다 나쁜 건 아니야. 어디서 꼬리가 나왔냐. 이 꼬리는 위치가 중요해. 위치가. 꼬리 위치가 어디냐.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. 이게, 이게 하단. 가격이, 가격이 저점일 때. 자, 이게 돼요. 꼬리는 여러분 잘 생각해야 돼. 꼬리 있죠, 꼬리. 자, 꼬리는 항상 있잖아요. 꼬리라고 그래, 꼬리. 이 butterfly라고 그러는데 얘는 어떻게 이렇게 나오냐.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. 이 꼬리, 예, 꼬리 이렇게 볼게요. 음, 다 봐봐요. 어, 하단, 저가. 저가에서 나오는 꼬리. 그 다음에 고가. 고가 나오는 꼬리. 그 다음에 중간값 꼬리. 중간값. 이렇게 세 개로 나눠요, 꼬리가. 중간값 꼬리라고 이렇게, 이렇게 봐요. 이렇게 꼬리가 세 개가 나와. 저가 꼬리가 있고요. 고가 꼬리가 있거든. 중간값 꼬리가 있어. 얘는 뭐야? 중간값 꼬리. 애매한 자리야. 이 중간값에 있는 무조건 애매해요. 여기 고점과 저점에 이 중간값이라 있는 주식들은 다 애매한 자리야. 이게 위로 날 수도 있고 밑으로 갈 수 있는 자리예요. 그러니까 중간에서 매매하는 게 애매해. 어, 하려면 일 등하고 꼴찌 하던 거야. 중간은 되게 애매해요. 그러니까 중간가 가격이 되게 안 좋은 가격이에요. 근데 여기서 꼬리 들어왔다. 안 좋은 거야. 어, 이해됐죠? 그러니까 중간가 꼬리 안 좋아. 근데 밑에 꼬리는 어때요? 여기 좋죠. 꼬리. 저가의 꼬리는 좋아요, 안 좋아요? 이거 잘 봐봐. 저가의 꼬리는 봐봐. 좋아요, 안 좋아요? 좋잖아요. 저가의 꼬리, 저가의 꼬리, 저가의 꼬리도 좋잖아요. 봐봐. 저가의 꼬리는 좋아요, 안 좋아요? 저가의 꼬리는 좋잖아. 저가의 꼬리는 다 좋잖아. 그죠? 근데 중간가 꼬리는 안 좋다고. 중간가 꼬리는 좋지가 않은 꼬리예요. 중간가 꼬리는 안 좋아. 여기도 마찬가지예요. 중간가 꼬리잖아. 애매한 자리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여기 저점의 꼬리는 좋은 거고 고점의 꼬리는 안 좋아. 그걸 밑꼬리와 윗꼬리라고 하거든. 위쪽에서 꼬리는 안 좋은 꼬리야. 물, 매도 물량이 나왔기 때문에 밑에 있는 꼬리는 뭔가가 땡겨 올린 거죠. 저가 반응을 한 거죠. 근데 중간가 반등은 억지로 끌어올릴 확률이 있어요. 팔기 위해서. 어, 이해됐죠? 이 중간을 끌어올리는다는 거는 애매한 자리예요. 변곡 라인인데, 아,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 있으니 이 물량을 먼저 팔아야겠다. 이런 생각도 할 수 있는 게 꼬리, 중간가가 이게 꼬리라고 그래요. 그렇기 때문에 이 꼬리가 어느 쪽에 있냐가 되게 중요해요. 그래서 이 꼬리는 다음 달에, 오월 달에는 밑으로 내려온다. 그러면 많이 빠질 수 있다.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. 커터 차트도 마찬가지고요. 예, 그래서 딱 중간가까지 일 차 반등은 다 끝났어요, 이제. 어, 원래 상반기의 시세는 다 나왔어. 그래서 조정이 좀 깊게 들어올 수 있다. 이걸 우리가 예측할 수가 있는 거예요. 이게 여기 얘기했죠. 하락 파동이 나온다. 그러면 좀 더 깊게 빠질 수 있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숙지하고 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쪽 구간에서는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공간이 거의 없는 거예요. 지금은 어렵다는, 어렵다는 밴드 위치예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제가 투톱에서도 말씀드렸겠지만 나스닥은 좀 많이 빠질 겁니다 라고 얘기했어요.
쟤는 많이 빠져요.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. 저번에도 제가 공부할 때 말씀드렸죠. 미국 주식 갖고 있는 사람 좀 정리하라고, 엔비디아 같은 있는 사람 좀 수익을 챙겨갖고 나와라고 말씀을 많이 드렸어요. 그 미국은 좀 많이 빠질 수 있어요. 걔는 변곡 라인이기 때문에 한 번 꼬라지면 진짜 많이 빠질 수 있어요. 걔는. 그러니까 미국은 더 조심해야 돼. 근데 우리나라는 미국만치는 안 그래요. 올해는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외국인들이 사는 포지션을 잡고 있어요. 올해하고 내년은 외국인들 보유 비중이 늘리는 그런 포지션을 갖고 있다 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죠. 그거는 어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이게 우리나라 올해 이 사이클이에요. 이게 종합지수 역사를 얘기했죠. 십오 년치의 역사를 보면 이 주기가 이 년 쪽으로 돌았어요. 저번에도 설명드렸겠지만 이 년 올라가고 일 년 떨어지고 이 년 올라가고 일 년 떨어지고 삼 년 올라가고 일 년 떨어지고 패턴이 그러죠. 삼 년, 이천십구 년, 이천이십일 년, 이십 년 올라가고 이십이 년 떨어지고 이십삼 년 상승, 이십사 년 지금 상승 중에 있거든요. 이게 이제 이게 스탠스라고 보면 돼. 이게 패턴으로 돌아가잖아요. 이 년 주기로 돌다가 이천십오 년부터 어떻게 삼 년 주기로 돌아와요. 삼 년 주기로 돌아왔기 때문에 작년에, 재작년에 빠지고 올해, 작년에 상승, 올해도 상승 무게, 내년도 상승 무게를 쓸 수가 있어요. 미순 재선 때는 어, 빠지지 않을 확률이 많이 있거든요. 근데 변수라고 있어요. 어, 미국 대선에 있을 때는 대선이 있거나, 근데 이번에 재선일 경우는 주가가 빠질 염려가 거의 없거든요. 근데 어, 그, 이 효과를 다 땡겨놨어, 미국은. 어, 좋은 것들 다 땡겨놨어. 더 이상 이제 할 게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반대로 생각해야 돼. 그동안에 대선일 때는 어, 주가가 올라갈 확률이 많이 있어요. 왜 그러면 현재 대통령이 재선일 때 정책을 잘 쓰거든. 근데 더 이상 쓸 정책이 없어. 돈 많이 뿌렸죠? 금리 올라가죠? 어, 금리 올라가 있죠? 인플레이션 안 잡히죠? 더 이상 뭐 할 거야? 어, 할 수가 없어요. 어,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좀 이번에 변곡이 나올 수 있다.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어요. 반대로 생각해야 돼요. 남들이 환호할 때는 이유가 있는 거거든. 거기서는 끝자리라고 보면 돼요. 예. 이게 조금 이번 연도, 지금 사, 오월 달에 좀 있을 수 있을 것 같긴 해요. 그렇다고 해서 뭐 폭락 나오고 이러진 않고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있을, 어, 그런 시즌의 모습이다. 이렇게 보면 돼요. 알겠죠? 예.